먼지란 먼지는 싹싹싹! 강력 흡입! 초미세먼지 구십구 점 구팔삼 퍼센트 강력 흡입! 삼백육십 도로 공간 전체 입체 회오리로 순식간에 빠른 공기청정 기능! 괴물, 괴물, 괴물처럼 다 잡아먹는 괴물 공기청정기! 벽에 거는 스마트한 벽걸이 청정기! 이젠 생활 건강 다 잡아!
건강을 해치는 주범, 초미세먼지는 일반 필터로는 잡을 수 없습니다. 에이치 십삼 등급을 받은 헤파 필터만이 잡을 수 있습니다. 이젠 에이치 십삼 등급 헤파 필터를 적용한 괴물공기청정기 다잡아로 초미세먼지까지 잡아보세요.
일 단계 꽃가루, 동물털, 먼지 거르고, 이 단계 에이치 십삼 등급 고성능 헤파 필터로 초미세먼지 걸러주고, 삼 단계 활성탄소 필터로 해로운 가스, 냄새도 싹! 사 단계 나노 필터까지 맑고 상쾌하게, 오 단계 유브이 살균 램프, 초미세먼지까지 구십구 점 구팔삼 퍼센트 잡아내니까 말 그대로 괴물 중에 괴물 공기청정기! 한 방향만 NO! 이젠 삼백육십 도 입체 흡입! 강하게 빠르게 초스피드 청정 완료! 거치적거리는 선 공간 차지 NO! 벽에 간편히 걸 수 있는 공기청정기! 협탁에 두고도 사용 오케이! 예민한 분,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도 오케이! 소음이 적어 밤새도록 켜놓아도 안심! 밤엔 무드 등의 역할까지!
정말 순식간이네요. 그동안 덩치 커서 자리 차지하고 흡입력은 마음에 안 드셨다면 이젠 고성능 헤파 필터로 초미세먼지까지 잡아주면서 사이즈는 초박형 괴물 공기청정기 다잡아로 방방마다 거실에서도 주방에서도 초미세먼지 걱정 싹 날려보세요.
세련된 화이트 디자인, 획기적 벽걸이 타입, 자석 타입의 개폐, 필터 교체도 손쉽게, 좁은 공부방 원룸은 물론 이방 저방 이동도 손쉽게, 초미세먼지로 폐 건강 염려되는 어르신, 비염, 아토피 어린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초미세먼지로 환기가 어려웠던 공간도 차 안의 공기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, 담배 태우는 분 가정의 청정함을 위해, 공간 차지 때문에 염려했던 분도 벽에 걸어두면 끝!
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환기를 못 시켜서 답답했는데 아 이게 미세먼지까지 잡아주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. 가격까지 착해요.
공기청정기 더 이상 비쌀 이유 없다. 넓은 공간 통째로 흡입해내는데도 십팔만 구천 원, 십오만 구천 원, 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. 기저가 팔만 구천칠백 원, 한 달 이만 구천구백 원. 받아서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. 빨리 주문하세요.
초미세먼지가 인체에 얼마나 해로운지 뉴스를 통해서 다 보셨죠? 오중 필터의 강력함, 기분 좋은 상쾌함으로 매일매일 숲속에 온 듯 쾌적함을 느끼실 겁니다.
괴물, 괴물, 괴물처럼 다 잡아먹는 이젠 생활 건강 괴물 공기청정기 다잡아. 첫째, 괴물처럼 먼지 초스피드 제거. 켜자마자 빠르게 강력하게 스피디하게. 일 단계 꽃가루, 동물털, 먼지 거르고. 이 단계 에이치 십삼 등급 고성능 헤파 필터로 초미세먼지 걸러주고. 삼 단계 활성탄소 필터로 해로운 가스, 냄새도 싹. 사 단계 나노 필터까지 맑고 상쾌하게. 오 단계 유브이 살균 램프, 초미세먼지까지 구십구 점 구팔삼 퍼센트 잡아내니까 말 그대로 괴물 중에 괴물 공기청정기. 삼백육십 도 전 방향 나쁜 공기와 냄새를 흡입하고 깨끗한 공기만 팡팡팡.
아버님 폐가 너무 안 좋으셔서 늘 걱정이었는데 이번에 미세먼지 잡는 공기청정기를 장만해 드렸더니 제가 안심이 돼요.
둘째, 생활 속 냄새, 먼지 염려 끝. 요리만 해도 냄새와 연기가 꽉 찬다. 괴물 공기청정기 다잡아만 딱 켜세요. 순식간에 청정한 집안 공기. 이불 털고 청소기 돌리고 나면 부유물, 먼지 다잡아만 켜면 쾌적하고 깨끗한 공기 뿐인가요? 욕실 냄새 제거, 아빠 담배 냄새 제거, 퀴퀴함은 날려버리고 늘 상쾌해지는 우리 집.
초미세먼지까지 잡아주는 헤파 필터라고 해서 구매했어요. 공간 차지도 없고 너무 좋아요.
국가통합 케이씨마크 획득, 안심하고 쓰는 제품. 에이에스도 이젠파워 생활건강이니까 전국 어디나 안심 또 안심.
절대 잊지 마세요. 에이치 십삼 등급을 받아 초미세먼지까지 잡는데도 이 가격, 괴물 공기청정기 다잡아로 성능, 파워, 가격 다 잡았습니다.
초미세먼지로 폐 건강 염려되는 어르신, 비염, 아토피 어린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초미세먼지로 환기가 어려웠던 공간도 차 안의 공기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 담배 태우는 분 가정의 청정함을 위해 공간 차지 때문에 염려했던 분도 벽에 걸어두면 끝!
진짜 세고 강해요.
초미세먼지까지 싹 잡아내니까.
환기 안 시켜도 정말 실내 공기가 쾌적해요.
공기청정기 더 이상 비쌀 이유 없다. 넓은 공간 통째로 흡입해내는데도 십팔만 구천 원, 십오만 구천 원, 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. 기저가 팔만 구천칠백 원, 한 달 이만 구천구백 원. 받아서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. 빨리 주문하세요.